그렇지, 20% 확률로 그냥 걸리는 거야. 이거 나오면 이제 현재 윤철 걸리면 현재 윤철 뽑는 거고.
근데 솔직히 말해도 돼요?
뭐?
또 이런다.
또 시작이지?
아니 4번 5번 조금 안 맞지 않아요?
뭔 개소리를
4번 5번은 좀 안 맞는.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래, 5번 좀 안 맞아.
내가 아니 그러니까 이거 솔직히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난 솔직히 제동이 형이 앞선다고 생각하고 재호 형이 앞선다 생각해.
오.
나도 인정.
그러면 제동 재호 1장 지성하면.
제동 재호도 안 맞지?
아니지. 그러니까 1장 재호 제동 지성을 묶어야 되나?
그러니까 난 저렇게 나누면 난 솔직히 좀 조금은 차이가 있단 마인드긴 해.
그러면은 변현제가 그래 네 말이 일리가 있다. 세 개로 가. 그러면 1, 2, 3 됐지? 현제 윤철 민철 명훈 윤중 영재.
뭔 말이야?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변현제 장윤철 나눠야 될 것 같긴 해.
아니, 그러니까
야, 윤중 영재 하자. 어차피 결국엔 이 새끼랑 나랑 무조건 나뉘잖아. 인정?
그러던지.
그긴 하지.
그러던지.
얘 존나 못하잖아, 얘.
아니 근데 몰라. 윤중이 형이랑 둘 다 고를 수.
아니야.
그래?
아 모른다고?
모르긴 해.
아니 둘 다 고르진 않아 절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니 둘이 나눠.
아 둘이 나눠, 둘이 나눠.
둘 다 요즘에 뭐 안 좋잖아.
지금 무조건 나뉘니.
네.
하자. 여기 펀딩 받아봅시다.
그래, 오케이.
오케이. 합시다.
네.
변죽은 일단 뽑아야 돼, 한 명을.
나도
그래, 쟤네 둘이 다 해먹더만.
요즘 변현제가 잘하더라 근데.
현제가 잘하긴 해.
아니 이제 끝발 다 떨어졌어.
로파만.
아이, 뭐 당장 어제 올킬 해놓고.
둘이 나눠지긴 해야지.
변렉이 어제 올킬 했어?
한 명씩 내려가, 한 명씩.
근데 안 좋아 진짜 형.
야, 그래 따지면 난 하면 안 돼, 매플을 현제야. 현제로 갈게요.
현제?
렉이야, 편하게.
날 왜?
널 왜 하냐고?
나는 그래도 그러면 윤철 할게 우선은. 우선 해야지. 이걸 어쩔 수 없다.
쟤네 찢어져야 돼.
아니, 우선 찢어지고 시작하자. 이제부터 시작하자.
오케이.
영재 골라.
제호신 갈게요. 제호신.
아 잠깐만. 큰일 났는데?
변렉이 잘했지?
오케이, 이러면 괜찮아, 이러면 괜찮아.
그래, 네가 원하던 그림이잖아 이게.
지성이가 맞아. 지성이...
그렇게 해도 돼요.
아 왜냐면 우리가 만약에 저거 우리 팀 왔을 때 저거가 너무 힘들어져.
뭐야, 저그 4명 남았.
요새 지성이도 잘해가지고. 윤중 나왔다. 여기서 이제 좀 뽑아보자.
아 모르겠네. 아
내가 딱 솔직히 말해줄게. 매프 승률 50% 넘는 사람 딱 한 명 있어 저거 중에.
왜 김명우?
형이잖아.
이제동이야. 나 못 넘어.
나 20%야.
나 40%야.
나 10%야.
솔직히 JD가 맞긴 해.
아니야.
투저그 나눠진다 봤을 때
왜 그래? 나 다 지고 있어.
저저 잘하는 사람이 JD잖아, 맞지?
아니 우리 팀 다 지고 있다니까. 명훈이 뽑아. 명훈이 봐봐. 딱 봐봐. 보이지?
어떻게든 저기 안 갈라잖아.
지성이는 누군데?
나는 민철, 명훈 둘 중 한 명. 타종전 생각해서.
저는 명훈.
그럼 명훈
아니 날 뽑으면 영재 재호도 못 이기고 저저도 불안하다고 멍청이들아.
뽑았어. 이미 뽑았어. 이미 뽑았어.
아
나 자신 있어.
어? 갑자기요?
뭐야? 아니 저 인간 뭐야?
나 오늘 잠 많이 자가지고 컨디션이 좋아.
아니 방금이랑 얘기가 너무 다르잖아.
나 컨디션 개 좋아 지금.
민철이 여기 오고 싶어 하네.
나 컨디션 개 좋아 지금.
제동이 형, 제동이 형도
컨디션 좋아 오늘.
와,
잠 많이 잤어.
일장이 형도 좋고.
컨디션 좋아.
만약 민철이 형 나오면 무조건 데려와야겠다.
컨디션 좋아.
저는 상관없어요.
여기서 안 뽑히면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컨디션 좋아.
여기서 안 뽑히면 각오해야 돼.
아, 근데 민철이 형 한숨 많이 안 쉴 거지?
아니 한숨 누구한테 쉬어 여기서.
아, 민철이 윤중이 반대편으로 가고 싶어서 그런 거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그럼 민철이 형 뽑자 일단.
오케이, 민철.
너무 강력한 어필. 나 제동이 형 뽑고 싶긴 한데 나는 모르겠다.
아, 오케이.
일단 민철이 형 뽑을게요 그럼.
아니,
제동이 형 가자. 제동이 형 이거 이건 난 제동이 형 같아.
아 근데 왜 이렇게 팀이 뭔가 져 있는 느낌이야?
혼자서 할 수 있어?
비슷하네 왜? 비슷하네.
비슷해 솔직히.
아니 아까 그냥 12시로 가서 그냥 2롭 때 교환했으면 토스 지상은 다 죽고 캐리언 만 남았을 텐데.
아 수고.
뭐야.
안 되네.
벙커 존나 세다.
화이팅.
내가
현재지?
네, 하고 올게요. 아 잠시만.
화이팅.
우리 민철이는 오늘 컨디션 좋다던데 0승 2패 박아버렸네.
미안해.
아.
BBS다 이 자식.
그러네. 이거 BBS인데 진짜? 8배럭 아닌 BBS인데? BBS네?
와 뭐야 이거? BBS를 꺼낸다고?
여기다
이미 빡세가지고 그런가?
그런 거 같아요.
아.
여기는 좀 애매한데 위치.
근데 우리 왜 게이트 지으러 안 가?
어? 땡내기야?
아.
조졌네.
생더블인데?
빌드 선택 보소.
역언덕이라 못 막겠다 이거. 원래 버리고 막으면 괜찮다고 했는데 이거 역언덕이라 못 버리잖아.
어? 얘 근데 왜 서플 안 박았지? 888인데 원래? 889 했네?
이걸로 찍으면
이걸로 이제 이걸로 one marine 찍으면 완성되지 않아?
그런 거 같은데.
되나?
이게 딱인데?
제발 대각 서치.
아, 이거는 이미 빌드가 이미 진 거 아니야 이거는?
이미 옆으로 갔나?
못 이기죠.
와 많이 쉬잖아. 이거 888 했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 BBS를 해도 거리도 좀 있고 이게 좀 꽤 멀거든?
8699 하지 않나?
언덕에서 막을 수도 있어.
근데 우리가 BBS를 봐야지 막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만약에 그러니까 zealot을 바로 찍는 빌드를 하면 barrack 더블 치즈까지 생각하고 zealot을 아마 찍을 거야. two pylon에서. 안 하네?
봐야 막잖아. 근데 이걸 봐야.
이게 one gate에서 zealot 바로 찍는 빌드라도
마린하고 마린 놓쳤다 이거. SCV 따라다니느라고. 이걸로 연기하겠다. 5시로 빼겠다
너무 때린다 이거.
못 막겠네.
끝났는데.
오마린 끝났다.
와, 이 맵에서
이거 투젤 투드라 빌드 아니야?
네, 맞아요.
끝났는데?
probe 취소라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취소하면 근데 인구가 막혔을 거예요.
아, 여기 벙커 여기 지치가.
막을 수가 없는 구조다.
여기 앞에다가 이제 이어벙 되면 끝나겠네.
그러네.
드라를 찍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드라요? 드라는 찍힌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다음 zealot 찍으면 아예 못 막을 것 같아. 아, 빡세다.
마린이 너무 많다. 그냥.
와, 본진 6마리 있는데 테란.
근데 6마리 캐도 될 것 같은데? 토스도 이거 9덩이 제대로 파지도 않아. 더블 배터리?
아, zealot.
사업이 결국에 근데 되긴 돼야 되잖아. 우리도.
질러 질러 질러.
질러.
왜?
Zealot 죽으면 이제 그냥 오지 않나? 아, 어떻게든 하나 더 나오게 하려고 하나 보다.
게이트.
안 나온 거 아니야 지금?
안 나온 거 같은데?
아, 안 나온 거 같은데 나도.
아, 이거 3드라로 못 맞겠다. 배터리? 배터리?
근데 추가 마린은 없긴 한데? 인구 막혀서 그런가? 서플 막혔지 지금.
아니야, 서플은 뚫려있는데 돈이 없어요. 벙커 짓느라.
우리 빨피 되는 거 빨리 고쳐야 돼.
이게 사업 기적적으로 어떻게 안 되나?
이게 다 할라나?
너무 오래, 너무 오래 남지 않았나?
근데 마린이 없잖아. 추가 마린이 없잖아.
추가 마린 안 찍는데.
근데 이제 이 앞벙커로 위에 거.
위에 들어, 위에 들어.
야, 뭔가 막을 것 같은데?
잠깐만, 나 왜 막을 것 같지?
그러게?
사업되면?
아니, 추가 마린이
봐봐, 추가 마린도 안 찍잖아.
잠깐만, 고쳐봐 일단.
에이, 설마.
아니, 위에 게이트 두 개 눌렸잖아.
아, 근데 이거 막으면 말이 안 되지 않아? 아, 근데 코어가 날라가서 안 되지 않나?
일단 고쳐봐. 아, 코어가 아, 안 되겠다.
사업이 안 될라나?
아, 근데 짤 치면 될 수도 있어.
사업만.
사업이 되면은 막은 것 같은데.
아, 안 된다. 너무 빨리 때린다.
되니까 지금 드라가 안 까부는 거 아니야?
어?
에이, 안 되겠지.
아, 게임 재밌네.
지금 짤 쳐야 되지 않아? 안 되면은?
안 되나 보다.
안 되네.
포지지였잖아.
마린 한 10마린이잖아.
포지지였잖아 지금.
아, 아싸게.
취소한 거.
또 앞으로 나온다 이제 점점 벙커. <laughs>
아니, 근데 이거 zealot 찍고 하면 막을 것 같은데 뭔가?
아니, 위에 배터리 하나, 밑에 배터리 하나. <laughs>
지성이 지금 일꾼 더 긁었어.
캐논 지었다. 잠깐만, 캐논 완성되면 이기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마린이 너무 많다. probe 싸워야 돼. 지금 싸워야 돼, probe.
Probe가 찍을 데가 없어.
어, two드라 나왔는데?
어, 이겼는데?
어? 오드란데?
에이, 막으면 근데 이치에 안 맞아 게임이.
이걸 막는다고?
제발 현제야.
이거 말이 안 되지. 에이.
참교육 해줘, 참교육.
배터리 채워봐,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채워봐.
밑에 고쳐야 돼, 고쳐야 돼.
아.
아, 근데 진짜 막았네. 끝났네? 테란 일꾼 4마리 있잖아. 아, 끝났어요. 이거 캐논 완성됐어. 끝났어.
아니야.
위에 투드라 더 나올 거야, 그리고.
아, 네, 코어가 없어서 zealot 뽑았을걸?
막았다.
어, 뭐야?
와.
이게 막혀?
와, 씨.
이게 막혀?
야, 이걸? 땡렉.
아, 근데 땡렉 개사기네.
야, 이걸 막는다고?
이게 이게 막혀 근데?
땡렉 무적 빌드인데 그냥?
오, 테란이 어떻게 했어야 되는데? 뭐야?
어떻게 했어야 돼요, 재호 형?
벙커를 좀 더 과감하게 지었어야 되나 본데?
이거는 근데 좀 더 과감하게 했어야 돼. 맞아, 맞아. 결국에 저거는 맞아, 맞아.
추가 마린이 안 찍혀서 그냥 버리더라도 싸웠어야 될 것 같아. 버리면서 교환하고 뽑고 교환하고 뽑고.
맞아. 3서플 뚫는 게 애초에 없는 빌드야, BBS.
맞지. 투서플이니까 막히잖아.
근데 그래도 막기 힘들었어. 그래도 못 막는 사이즈
대단하다.
없나. 너 참 잘한다, 현제야.
현제야 좋았다.
너 참 잘해.
와.
야, 지리네.
뭐야?
이걸 막네.
너무 하는 거야?
아, 나 뭐 BBS냐. 아, 진짜. 와, 이걸 이겨 진짜 현제야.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아, 나 이렇게 져야 돼. 아.
이제?
뭐야? 아, 소리. 내가 너무 못했다.
죄송합니다.
됐어?
수고 수고.